자, 안녕하세요. 유관장입니다. 자, 오늘은 스타리아에 우리 시트지를 붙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옆에 반성미술학원, 저희 와이프가 하는 미술학원에 시트지 자르는 게 있어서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시트지를 이쁘게 자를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여기 시트지 자르는 칸에다가 시트지를 붙여요. 시트지를 자를 크기에다가 붙여주시고,
야, 엄마 이거 찾았다. 이거 더 발르네.
자, 시트지 커팅 판에다가 자, 이렇게 평편하게 붙여준 다음에, 자, 이게 시트지 자르는 커팅 기계입니다. 자, 이 위치에 맞춰서 집어 넣어줘요. 했는데 여기 MO, 자, 여기다가 of 주도, Dream of 주도를 지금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Dream O F J, 자, 이렇게 작성을 하고 보내기 클릭하면, 자, 이 커팅 기계가 열심히 일을 합니다. 다 되면 내보내기를 하고, 자, 지금 선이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선이 그어졌고요. 자, 이거를 떼줍니다. 이제 배경만 떼주시는 거예요. 배경만. 아주 잘하고 있어요.
요리야, 어디가?
자, Dream of 주도의 F와 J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거를 빼서 자, 조금 이따 가서 이 스티커를 뜯어서 이제 차에다가 붙일 예정이에요.
좀 들어봐.
엄마도 바쁘네.
아, 여보.
응?
오브 주도까지 되겠어?
해보는 거지 뭐.
방금 다 떼고 다시 하자. 진짜 좀 작게 해가지고.
자, 시트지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드림 오브 유도. 반성미술이랑 드림 오브 유도 마크. 자, 이렇게 해서 붙여보았습니다. 자, 우리 감사합니다. 크게 하고 나오세요. 자, 안전벨트 풀고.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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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감사합니다. 우후, 선물 고마워.